1번 스텝 오른발 워워 오른발 킥볼 사이드 스텝 왼 오른발 크로스 락 리커버 4분의 1 전진 스텝 왼발 스텝 1번 카운트 7 8 1 2 3앤4 5 6 7 8. 2번 스텝 피부 편이에요 오른쪽 2분의 1 피버턴. 왼발 오른쪽 4분의 1 사이드 스텝. 오른발 비하인드 스텝. 왼발 4분의 1 전진 스텝. 오른발 4분의 1 사이드 터치. 사이드 대각선 퀵. 2번 카운트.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방. 실, 세븐, 에잇. 3번 스텝. 오른발 백락. 리커버 오른발 킥볼 크로스 킥볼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홀드 볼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터치 3번 카운트 세븐 에이 원투 쓰리 앤포박 식스 앤 세븐 에이 4번 스텝 왼발 왼쪽 4분의 1 전진 스텝 오른발 2분의 1 백스텝 왼발 백 오른발 크로스 터치 오른발 전진 스텝 왼발 이분을 백 스텝 오른발 백랑 리커버 자, 4번 카운트 세븐 에잇 원투 쓰리 포아씹 세븐 에잇 1번부터 4번까지 카운트가 하겠습니다. 아씹 세븐 에잇 1, 2 and 6 and 4, 5, six, 7, a 1, 2, three, 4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six, and four, five, six, and 7, 8. 1, 2, three, 4, five, six, seven, eight.